너희 아버지 함영국 회장님, 나는 아버지라 부른 적도 없고 뵌 적도 없지만 나중에 혹시 회장님 만나게 되더라도 나 부끄러운 거 없다. 그만큼 열정적으로 했어. 네가 보기엔 어땠을지 몰라도 나 창립자 기업정신 유해되지 않게 경영했다고 자부해.
아무리 임시 주주총회라지만 대주주 어르신들과 회사 중역들 다 모인 자리였습니다. 어떻게 그렇게 무책임하게 뛰쳐나갑니까? 그러고도 당신이 대표이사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요? 자격 없어, 당신.
그래, 그럴지도 모르겠다. 그때 난 제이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었어. 그래서 내가 자격이 없는지도 모르겠다. 아무래도 난 여기까지인가 보다. 하지만 나 포기 안 해. 다시 시작할 거야. 재수 씨 불임 확률 높다는 얘기 들었어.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이야? 입양이라도 할 거니?
그걸 당신이 왜 궁금해? 또 어줍지 않은 형 노릇 하시려고요?
설련화 씨가 교도소에서 하윤재, 네 자식을 낳았다. 너한테 말해줘야 하는 건지 어떤 게 옳은 건지 판단이 서질 않는다. 하윤재, 만약에 나 모르는 데서 어딘가에서 내 자식이 자라고 있다면 어떨 것 같냐? 남자로서, 애비로서.
이거야 너무 뜬금없고. 왜? 어디 숨겨놓은 자식이라도 있습니까?
내 친구 얘기야. 만약에 그런 자식이 있다면 어떻게 할 거야?
아버지가 데려다 키워야죠. 뭘 당연한 걸 묻습니까?
이런 쓸데없는 얘기나 하자고 술 마시자고 한 거였습니까? 먼저 일어나죠. 당신하고 한가하게 이러고 있을 시간 없습니다.
한 가지 묻고 싶은 게 있어. 설련화 씨하고는 정말 무관하게 살 거냐? 설련화 씨하고 완전히 끝난 거야?
그게 묻고 싶었던 거죠?
중요한 문제야.
그게 당신한테 왜 중요해? 내 문제에 관심 갖지 마세요. 앞으로 내 앞에서 연화 얘기 꺼내지 마. 말할 수 없이 불쾌하니까.
언젠간 너도 알게 되겠지. 태양이 얘긴 아기 엄마가 결정할 문제인 것 같다. 내가 아니라.